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크립토킹 이진석입니다. 지금 현재 시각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일일 토요일이죠. 오전 아홉 시 사십삼 분을 지나고 있는 시간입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코인은 쓰레스홀드입니다. 많은 유튜버들이 이 쓰레스홀드 다 끝났다 뭐 이런 식으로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제가 그 전에 올렸던 영상 보시게 되면 저는 이 쓰레스홀드 아직까지 괜찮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제가 그 전에 말씀드렸던 영상 다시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동안 제가 수익 났던 종목들이죠. 한 번씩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죠. 이렇게 지금 더 수익이 난 종목들이 있는데 그거는 제가 아직 정리를 못해서 아직 만들진 못했지만 나중에 정리해서 한 번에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돈이 되는 코인에 올렸던 쓰레스홀드 영상입니다. 이십 시간 전에 올렸습니다. 같이 한번 보실게요. 저는 전에 찍어드렸던 늘 쓰레스홀드 괜찮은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서 지금 쓰레스홀드 괜찮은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분할 매수하셔라. 제가 잡아드리는 맥점 있죠? 매물대. 이 매물대 지지하는 거 잘 보시고 제가 타점 잘 잡아드리거든요. 타점. 이 매물대 지지하는 거 보고 여기서 들어가는 겁니다. 아무 데서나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런 곳에서 들어가셔야 꼭 수익이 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아시겠? 자, 여러분 보셨죠? 제가 말씀드린 이 매물대 오십사 점 일, 오십이 점 일, 사십오 이렇게 됩니다. 매물대들. 자, 그럼 차트 한번 보실게요. 자, 지금 쓰레스홀드 차트 한번 보실게요. 지금 쓰레스홀드 일봉 차트인데 바뀐 게 있습니까? 매물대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누가 지금 하락이다, 누가 지금 상승이다, 이런 걸 판단할 수 있는 지금 상태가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린 매물대들 여기 아직까지 괜찮은 매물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이렇게 알트들이 또 날뛰고 있죠. 왜 이렇게 날뛰는지 한번 보실게요. 자, 먼저 비트코인 차트 한번 보실게요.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육십육 케이, 육십사 케이 저항 잘 보셔야 되고 육십 케이 지지하는 거 잘 보셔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래서 간밤에 이렇게 큰 하락이 나왔었죠. 왜 이렇게 큰 하락이 나왔느냐? 이 경기는 침체인데, 미국이죠. 미국 경기는 침체인데 물가는 오르는 스태그플레이션 우려가 계속되었고, 이 미국 연방준비제도죠. Fed 매파적인 발언 때문인데요. 이 기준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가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갑자기 급락이 나왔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차트를 보며 판단하는 차트쟁이입니다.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뉴스는 차트가 움직이고 난 이후에 후행성으로 따라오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항상 육십육 케이, 육십사 케이, 육십 케이를 잘 보고 계시라고 말씀드렸던 것이고, 제 영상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제가 어떻게 됐죠? 제 말대로 가지 않았습니까? 육십오 점 오 케이 여기서 저항을 받았고, 그리고 여기 육십 점 오 케이에서 지지를 받았고, 그리고 여기 엄청 강한 매물대인 육십사 케이 뚫지 못하니까 하락이 나왔고, 그런데 지금 현재 알트들이 오르는 이유는 여기 보시면 비트코인 네 시간 봉 차트입니다. 지금 현재 약 횡보 중이죠. 비트코인 한 시간 봉으로 보실게요. 자, 비트코인 한 시간 봉으로 보시면 여기 육십 케이 조금 지지하면서 횡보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비트코인 dominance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dominance 역시 어제와 똑같이 횡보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비트코인이 횡보하고 이 비트코인 dominance도 횡보한다. 그러면 알트코인들 상승 확률이 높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제가 알트코인 분석할 때 항상 보여드리는 표입니다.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오전 아홉 시장에 이렇게 알트들이 날뛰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쓰레스홀드 상승도 아니고 하락도 아닌 지금 횡보 상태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던 이 하락 추세, 하락 추세를 깨고 지금 횡보하고 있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쓰레스홀드 바이낸스 차트로 한번 보실게요. 바이낸스 일봉 차트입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 여기 밑에 매물이 아주 많이 쌓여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지금 위에 상태를 보시면 매물이 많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쓰레스홀드 이 맥점 있죠? 상승 전에 이 맥점, 맥점만 뚫어준다면 크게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전혀 무서워하실 거 없습니다. 내려오면 더 사시면 됩니다. 왜냐? 여기 밑에 매물이 많이 쌓여 있기 때문에 아주 단단하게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자, 그리고 이 위에 매물 보시면 물리신 분들 많이 탈출하신 것 같아요. 손절을 많이 하셨고 손절하시면서 많이 떠나신 것 같아요, 위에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쓰레스홀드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항상 말씀드립니다. 제가 분할 매수 하시라고. 이런 데서 풀 시드 들어가신 분들은 정말 반성하셔야 됩니다. 제가 절대 하지 말라는 거 풀 시드 그리고 리스크 관리 꼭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었죠. 자, 그리고 바이낸스 차트에서 본 건 그랬고, 지금 업비트 차트 일봉으로 한번 보실게요. 여기 보시면 이평선 골든 크로스 아직 나 있습니다. 그리고 엠에이씨디 입 벌리고 있죠.
여기 거래량 제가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바이낸스 차트에서 보신 것대로 여기 매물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돼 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아주 단단하게 견뎌주고 있다 라고 말씀드리겠고, 만약에 차트가 이런 식으로 이 세력들이 전부 다 이 물량을 소화했다 라고 한다면 여기 위에 매도세 때문에 이 주가가 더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제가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횡보하는 상황에 절대 손절 안 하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지금 신규 진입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타점 말씀드릴 테니까 제 소통방에 오시면 제 타점 다 말씀드립니다. 아시겠죠? 이 타점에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설정한 이 매물대들에서 약간 힘을 못 쓰고 있는데 괜찮습니다. 뭐 지금 현재 여기 이평선도 아직 지지해주고 있고요. 예쁘게 매물대 만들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개인 유튜브 채널을 오픈했습니다. 크립토킹 이진석인데요. 자, 유튜브 아직 이름이 안 바뀌어서 이렇게 히든코인으로 나오는데 조만간 바뀌면 제가 크립토킹으로 바꿀 예정입니다. 자, 여기 히든코인 들어오시면 제가 영상을 지금 계속 찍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구독자 여섯 명인데 여섯 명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추천 코인들 영상 많이 많이 찍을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꼭 오셔가지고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제 개인 채널 오셔가지고 수익이 나시죠? 수익이 나셨으면 꼭 그 밑에 댓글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 댓글을 먹고 삽니다. <laughs> 아시겠죠? 그러니까 제 영상 더 더 만나고 싶으시면 꼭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제가 타점 드리죠. 그리고 실시간 대응도 해드립니다. 그런데 유튜브로는 이 실시간으로 하는 게 조금 시간적으로 제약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여기 제 소통방으로 오시면 이 타점과 실시간 대응 다 받아보실 수 있다, 이렇게 항상 말씀드리는데 여기 위에 번호로 이진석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해드리니까 여기 오셔서 대응받고 소통하시는 거 무료니까 여러분들 꼭 제 소통방 오셔가지고 이런 혜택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 올릴 때마다 잘 맞추지 않습니까? 어제 영상 같은 경우도 제가 육십 케이, 비트코인 육십 케이 지지하는 거 보라고 말씀드렸었고, 그 전에도 육십육 케이, 육십사 케이 저항받는 거 잘 보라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말씀드릴 때마다 맞고 육십사 케이도 저항 맞고 내려왔습니다. 지금 현재 육십 케이 지지받으면서 약 횡보 중이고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분석 잘 하는 사람 어디 가도 없을 겁니다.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요. 여러분들 수익 내시고 싶으시면 어떻게 하시라고요? 제 개인 채널 구독과 뭐 좋아요, 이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런 댓글이 너무 좋습니다. 유튜버님 영상 나오고 난 뒤 떡상했다. 제가 영상을 찍고 난 이후에 이렇게 떡상이 나오면 저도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왜냐? 잘 맞췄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들께 수익을 내드렸기 때문에 정말 좋은데요. 자, 이런 수익 여러분도 저와 함께 하시면 무조건 수익 낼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서 쓰레스홀드, 이 쓰레스홀드 계속 말씀드릴 테니까 물리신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매일매일 이 쓰레스홀드 분석해 드릴 테니까 물리신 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올리는 영상 잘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너무 무서워하지 마시라. 여러분들 시드 지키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자, 더 자세한 영상은 제 개인 채널에서 많이 풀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제 개인 채널 오셔가지고 꼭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제 유튜브 채널은 지금 현재는 히든코인 치시면 나오고요. 그리고 검색하는 게 귀찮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더보기란에 제 개인 채널 주소 올려드릴게요. 그러면 거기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저는 쓰레스홀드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쓰레스홀드 여러분들 수익 많이 내시고 모두들 성투하시기 바랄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리스크 관리 잘 안 되시는 분들, 이십사 시간 차트를 못 보시는 분들 모두들 제 소통방 오시면 모두 해결해 드리겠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모두들 성투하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